다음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제19대 대통령이 선출됐습니다. 대통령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각 나라의 정치, 외교 라인에 대한 조율 작업도 불가피한데요. 미국은 이번 대선에 대해 어떤 반응을 내놓고 있는지 현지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주성철 목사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주성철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의 19번째 대통령 선출에 대해 미국에서도 반응이 나왔죠?
스파이서 백악관 대변인은요, 성명을 내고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 당선을 축하하며 한미 동맹 강화와 협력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또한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서 한미 양국의 관심사에 대해서 대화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과의 관계에서는 미국과 달리 온건 정책을 주장하고 있고 미국이 바라보는 것과는 다른 방향이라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면밀한 조율이 필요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 선거는 재외국민 투표율도 상당히 높았는데 교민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사였던 것 같습니다. 어땠나요?
예, 맞습니다. 이번에 재외 국민 투표는 대단한 열정을 보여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개인적으로 예를 들면은 제 친구가 덴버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타 지방을 다녀오다가 일부러 로스앤젤레스에 들려서 영사관에 들러 두 부부가 투표를 했는데 제가 픽업을 도와주었습니다.
네네.
근데 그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에 투표하는 그 발길들이 끊어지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로스앤젤레스에서 있으니까 더 실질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만 어느 집회나 모임에 가도 조국에 대한 관심이 예전에 그 어느 때보다 더 열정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트럼프 대통령도 취임 100일을 넘기면서 다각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 한반도 문제 아니겠습니까? 향후 미국과 한국이 풀어가야 할 과제도 많아 보여요.
예, 맞습니다. 예전에 그 어느 때보다 더 심각하게 주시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특히 북한의 김정은 정권의 상황을 주시하면서 한국의 위기보다는 미국의 위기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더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네네.
그런 가운데 미국과 일본은 예전에 그 어느 때보다 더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고 더더욱 이번에 한국의 대선을 지켜보면서 앞을 가늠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발전되고 있음을 봅니다.
네네.
사실 미국이나 일본의 경우는 별 문제가 없겠지만은 남한이 희생양이 될 가능성이 더 짙어가고 있고 미국의 민주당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인기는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무력 및 선제 공격도 불사하겠다는 그 상황이고 이것을 미국 국민들이 트럼프를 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그래서 모쪼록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서로 유익하게 잘 풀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우려와 또 기대가 공존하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